이번엔 환경운동가 최병성 목사를 만나봅니다. 20년 가까이 환경운동가로 활동해온 최병성 목사는 한 초등학교 앞에 환경유해시설이 들어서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하다가 해당 업체의 고소로 5년의 구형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법원은 환경 파괴에 맞서 싸운 최 목사에 대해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시멘트 제조 공정의 유해성을 알리는 등 20년 가까이 환경운동에 힘써온 최병성 목사. 최 목사는 조용히 집필활동에 전념하기 위해 경기도 용인시 외곽에 있는 한 아파트로 4년 전 이사했습니다. 그런데 최 목사가 이곳으로 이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파트 주민들과 한 업체 간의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아파트와 초등학교 바로 뒤편으로 콘크리트 혼화제 연구소가 건축을 시작했기 때문인데, 시멘트 제조 공정 문제로 오랫동안 싸워온 최 목사로선 하나님의 부르심처럼 여겨졌습니다.
근데 내가 아는 분야다 보니까 또 마침 주민들이 제게 도움을 요청했고, 제가 환경의 식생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있고 콘크리트를 알고 있다 보니까 아주 절묘한 내가 해야 될 일이었던 거죠. 하나님이 나를 일로 끌어오신 게 아닌가 싶어요. 내가 조용히 살고 싶어서 왔는데 왜 그것도 내가 조금 연관이 있는 이런 문제고.
최병성 목사는 초등학교 앞에 환경 유해 시설이 들어서는 것을 막기 위해 주민들과 함께 4년째 건축 반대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건축 허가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건물에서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용인시가 건축 허가를 해줬으나 실제 상당한 폐수가 배출되는 시설이라는 사실을 밝혀낸 겁니다.
용인시에 가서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조건으로 환경영향평가를 협의해줬고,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조건으로 환경영향평가를 협의해줬으니까 용인시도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조건으로 인허가를 해준 거예요. 근데 실제 건물은 폐수가 어마어마하게 발생하는 시설. 정말 있을 수 없는 거짓말을 한 거죠. 근데 그 후로 계속 2014년에 주민들이
최 목사와 주민들의 끈질긴 노력으로 건축 허가에 심각한 하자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자 용인시는 2016년 7월 건축 허가를 취소했습니다. 하지만 업체가 행정심판을 청구해 받아들여지면서 연구소 공사는 멈추지 않고 진행 중입니다.
작업자들 들고 있는 휘그들에서 만든 휘그예요.
게다가 업체 측은 최 목사를 비롯한 주민 50여 명을 업무 방해 혐의로 고소했는데, 검찰이 최 목사에 대해 이례적으로 징역 5년의 중형을 구형하면서 SNS를 중심으로 최 목사를 돕기 위해 무죄 탄원서 서명운동이 전개되기도 했습니다.
실험 설계도에는 23톤에 9년 1월 초에 1일 날 착공 했는데 1월 달에 한강청도 폐수가 발생.
그리고 법원은 최근 최 목사의 활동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고 연구소 반대 운동도 정당 행위에 해당된다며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요 문제를 통해서 용인의 난개발 전체가 부각됐고, 그래서 용인의 난개발 문제를 해결하는 기폭제가 되었다. 그리고 내 판결을 통해서 전국의 시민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시민의 권리를 인정해준 정말 최초의 아주 멋진 판결이다라는 거고요.
최 목사는 집을 짓는 과정, 특히 콘크리트 혼화제에 수많은 유해 화학물질이 사용되고 있지만 제조 기준은 물론 관리 부서조차 없는 실정이라면서 향후 콘크리트 혼화제의 위험성을 알리는 일에 힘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그거에 대한 안전 기준을 만들라라고 하시기 위해서 나를 이곳으로 끌고 와서 이거를 시작하게 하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 싸움이 끝나면 바로 콘크리트 혼화제의, 제가 쓰레기 시멘트의 안전성을 문제제기 삼았던 것처럼 콘크리트 혼화제 제조의 유해성과 안전성을 공론화시킬 거고 안전 기준을 만들게 할 것입니다.
한편 최 목사와 주민들은 용인시의 건축허가 취소 결정을 뒤집고 업체 측 손을 들어준 경기도 행정심판위원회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내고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